의자고치는 여인 모파상. 베르트락 후작집에서 저녁 식사가 끝날 무렵이었다. 커다란 식탁에 둘러앉아 사랑 이야기가 시작되었고 금세 열기를 띄어갔다. 진정한 사랑은 일생에 한 번 찾아오는지 아니면 여러 번 찾아오는지를 두고 열띤 토론이 벌어졌다. 어떤 이는 진정한 사랑은 일생에 단 한 번만 찾아온다고 주장했고, 어떤 이들은 격렬한 사랑을 이미 여러 번 해보았다고 주장했다. 대부분의 남자들은 사랑이란 질병처럼 한 존재에게 여러 번 찾아온다고 주장했다. 서정적인 면을 중시하는 여자들은 진정한 사랑이란 한 인간에게 일생에 단 한 번만 찾아온다고 주장했다. 사랑은 마치 번개와도 같아서 사랑에 불타버린 영혼은 녹초가 되고 피폐해져 사랑이 타버리고 난 이후에는 다른 어떤 감정도 다시 움틀 수가 없다고 주장했다. 이미 사랑을 많이 해본 후작은 여성들의 이런 주장에 강력히 반박했다.
<laughs> 단언컨대 우린 온 마음을 다해 여러 번 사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진정한 사랑을 두 번 누릴 수 없다는 증거로 사랑 때문에 자살한 이들을 예로 드셨죠? 하지만 난 그들이 자살이라는 어리석은 짓을 저지르지 않았더라면 사랑할 수 있는 기회를 다시 누렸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술꾼처럼 사랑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마셔본 사람은 또 마실지어다. 사랑을 해본 이들은 또다시 사랑할지어다. <laughs>
사람들은 나이든 의사를 중재자로 세웠다. 파리에서 일했던 의사는 지금은 은퇴해 마을 읍내에 있는 작은 보건소에서 지내고 있었다. 의사가 말했다. 후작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랑은 술처럼 쉽게 즐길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나는 오십오 년 동안 단 하루도 쉬지 않고 단 한 번의 사랑을 지속한 사람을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랑은 죽음이 찾아왔을 때야 비로소 끝이 났죠. 수많은 여성들이 감탄했다. 어머, 꿈처럼 아름다운 얘기네요. 그런 사랑을 받는다는 건 얼마나 꿈 같은 일일까요? 오십오 년 동안 한결같은 사랑에 둘러싸여 산다는 건 얼마나 행복한 일일까요? 그 사람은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의사가 미소 지으며 말했다.
여성 여러분, 여러분 말씀이 틀리지 않습니다. 그런 사랑을 받은 사람은 여러분도 이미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읍내에서 일하는 약사 슈케 씨와 그 아내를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매년 읍내에 찾아왔던 의자 고치는 여인도 아시겠지요. 더 잘 이해가 되도록 자세히 말씀드려야겠군요. 석 달 전 난 죽어가는 여자의 침대 머리맡에 있게 되었습니다. 급히 왕진해달라는 호출을 받고요. 그 여잔 전날 자신이 집처럼 쓰는 늙은 말이 끄는 마차를 타고 친구 겸 보호자인 커다란 검은 개 두 마리와 함께 이곳에 도착했죠. 신부님도 벌써 와 계셨습니다. 그녀는 우리 두 사람을 자신의 유언 집행자로 삼았고 유언을 밝히기에 앞서 자신이 한평생 살아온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었습니다. 나는 그녀의 이야기보다 더 기이하고 비통한 인생을 알지 못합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의자 고치는 남자였고 어머니 역시 의자 고치는 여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단 한 번도 집이라는 일정한 거처를 가져본 적이 없었습니다. 어렸을 때 그녀는 불결한 누더기 차림에 기생충이 들끓는 상태로 온 세상을 떠돌아다녔다고 합니다. 부모님과 함께 도랑을 따라가다가 마을이 나오면 마을 입구에서 마차를 멈추곤 했대요. 아버지와 어머니가 느릅나무 그늘에서 오래된 의자들을 수리하는 동안 어린 소녀는 하루 종일 풀밭에서 뒹굴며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들은 평생 이야기를 하지 않았답니다. 어디를 가든 의자 고쳐요 란 말 외에는 아무런 대화도 없었다고 합니다. 혹여나 어린 그녀가 마차에서 너무 멀리 가거나 마을 개구쟁이 친구들과 어울리려 하면 아버지는 화난 목소리로 그녀에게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썩 돌아오지 못해? 바보 같은 계집.
그녀가 아버지에게 들었던 유일한 말이었습니다. 그녀가 더 자라자 그녀의 부모는 그녀에게 마을을 돌아다니며 부서진 의자를 걷어오라고 시켰습니다. 덕분에 그녀는 이곳저곳 남자아이들을 조금 사귀게 되었죠. 하지만 그 남자아이들의 부모는 그녀와 어울리려고 하면 항상 거칠게 소리쳤다고 합니다.
썩 돌아오지 못해? 거렁뱅이 거지애랑 함부로 어울리지 말랬지!
조그만 남자아이들이 그녀에게 돌 던지는 일도 흔했습니다. 어쩌다 착한 부인들이 돈 몇 푼 쥐어주면 그녀는 그 돈을 은밀히 간직했습니다. 그녀가 열한 살이 되던 어느 날, 그녀는 우리 마을을 지나다가 우연히 묘지 뒤에서 어린 슈케를 만났습니다. 슈케는 친구들에게 돈을 도둑맞은 일 때문에 울고 있었죠. 그녀는 어린 소년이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자 당황했습니다. 그리고 소년이 슬퍼하는 이유를 알게 되자 그동안 자신이 모은 동전들을 소년의 손에 쏟아주었습니다. 소년은 눈물을 그치며 그 돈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너무 기쁜 나머지 그 소년을 와락 끌어안았어요. 소년은 자신이 받은 돈을 주의 깊게 살펴보느라 그녀가 하는 대로 가만히 몸을 맡겼지요. 소년이 자신을 밀어내지도 않고 때리지도 않자 그녀는 한 번 더 용기 내어 다시 소년을 끌어안았어요. 양팔 가득, 온 마음을 다해서. 그리고 그녀는 달아났죠. 그 후 불쌍한 여자아이의 머릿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자신의 전 재산을 그 남자아이에게 주었기 때문에, 혹은 그 남자아이에게 다정한 첫 포옹을 했기 때문에 사랑을 느낀 걸까요? 사랑의 불가사의함은 어른과 아이를 가리지 않는답니다. 몇 달 동안 그녀는 묘지를 맴돌며 그 남자아이를 만나고 싶은 몽상으로 종일 설레었답니다. 남자아이를 다시 만나고 싶다는 희망에 그녀는 의자 수리비를 몰래 조금씩 빼돌렸습니다. 그녀가 이 마을에 다시 들렸을 때 그녀의 호주머니 속에는 이 프랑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 아이가 살고 있는 약국 유리창만 바라보았습니다. 약국 유리창 너머에 그 어린 소년이 가끔 모습을 보였으니까요. 그에 대한 지울 수 없는 추억을 간직한 그녀는 이듬해 학교 뒤에서 친구들과 공놀이를 하는 그를 만나자마자 마구 달려가 두 팔로 껴안고 격렬히 입맞춤을 했답니다.
그녀의 기세가 너무 격렬하다 보니 그는 지레 겁을 먹고 큰 소리로 울부짖었죠. 그러자 그녀는 그를 진정시키기 위해 자신이 그동안 모은 모든 돈을 주었어요. 삼 프랑 이십 수. 어린아이에겐 정말 큰 돈이었죠. 소년은 눈이 휘둥그레져 그 돈을 한참 바라보았답니다. 그는 그 돈을 가졌고 그녀가 자기 몸을 마음대로 어루만지도록 내버려 두었어요. 그때부터 사 년 동안 그녀는 자신이 모은 돈을 그를 만날 때마다 전부 쏟아부어 주었고 그는 입맞춤과 맞바꾸는 조건으로 그 돈을 자기 호주머니에 챙겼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만난 해에는 그녀는 커다란 오 프랑짜리 동전 하나를 건네주었어요. 그는 그것을 보고 매우 흡족하게 웃었답니다. 그녀는 항상 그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돈이 필요할 때만 그녀가 들르기를 기다렸고 그녀를 보면 맞이하러 달려갔습니다. 그럴 때면 그녀의 심장은 언제나 두근거렸답니다. 얼마 뒤 그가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기숙사가 있는 중학교에 입학했거든요. 그녀는 이 년 동안 그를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 후 어느 날 드디어 그를 다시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는 많이 변했고 키가 훨씬 더 커졌고 더 멋있어 보였습니다. 금단추가 달린 교복 입은 모습이 늠름하고 당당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제 그녀를 보았지만 못 본 척하며 거만한 태도로 그녀 옆을 지나갔습니다. 그녀는 이틀 동안 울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끊임없는 고통을 겪었답니다. 그녀는 매년 이 고장에 들렸지만 이제 더 이상 그에게 인사도 하지 못하고 지나갔답니다. 그 역시 그녀에게 눈길조차 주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녀는 미친 듯이 그를 사랑했답니다. 그녀는 나에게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제가 지상에서 본 유일한 남자였어요. 의사 선생님, 저는 이 세상에 그 사람 말고는 다른 남자들이 존재하는지 알지 못해요.
어느 날 갑자기 그녀의 부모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평생 의자 고치는 일만 봐왔던 그녀는 부모가 하던 일을 물려받아 세상을 계속 떠돌아다녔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해 개 두 마리를 데리고 다녔습니다. 사람들이 감히 덤벼들지 못할 만큼 무시무시하게 큰 개들을요. 그러던 어느 날 이 마을에서 한 젊은 아가씨가 자신이 사랑하는 슈케의 팔을 끼고 약국에서 나오는 것을 보고야 말았답니다. 젊은 아가씨는 슈케의 아내였어요. 마침내 그가 결혼을 한 것이죠. 그날 밤 그녀는 목숨을 끊으려고 마을 광장 연못에 자신의 몸을 던졌어요. 다행히 밤늦게 귀가하던 술꾼 하나가 그녀를 겨우 연못에서 건져내 약국에 데려다 놓았습니다. 슈케가 실내복 차림으로 나와 그녀를 치료해 주었지만 그녀를 알아보는 내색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차갑게 그녀의 옷을 벗기고 몸을 문질러 주었어요. 그는 못마땅한 목소리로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당신 미쳤어? 이렇게 바보같이 굴 필요는 없잖아. 그에게서 차가운 말을 들었지만 그녀는 그동안 아팠던 마음이 모두 낫는 것 같았습니다. 성인이 되고 나서 그가 그녀에게 처음으로 말을 건네주었으니까요. 그녀는 아주 잠시나마 행복했습니다. 그녀가 치료비를 내겠다고 말했지만 그는 그녀에게 아무것도 안 받겠다고 했습니다. 그녀의 삶은 그 후로도 똑같았습니다. 하루 종일 슈케만을 생각하며 의자를 고쳤고 이 마을에 들를 때면 언제나 약국 유리창 너머로 그의 모습을 하염없이 훔쳐보았죠. 그러다 가끔 의약품을 구입한다는 핑계로 약국에 들러 아주 잠깐 그와 얘기를 나눴고 약국에 들른 대가로 그에게 돈을 건네주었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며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대로 그녀는 올해 봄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슬픈 이야기를 내게 모두 들려준 뒤 자신이 그토록 끈기 있게 사랑해온 슈케에게 그녀가 평생 모은 돈을 전달해달라고 부탁하더군요. 자신은 오로지 그 사람을 위해서만 일했다면서요.
그녀는 돈을 모으기 위해 자주 굶기까지 했고 그녀가 모은 돈을 전해주면 적어도 그가 한 번쯤은 자신을 생각해 주리라 기대한다면서요. 그녀는 나에게 건넨 돈은 이천삼백이십칠 프랑이었습니다. 네? 아니, 그 거지 같은 의자 고치는 여자가 이천삼백이십칠 프랑이나 되는 돈을 모았다고요? 네. 나는 그중 이십칠 프랑을 그녀의 장례비로 신부님께 드렸습니다. 그녀가 죽고 다음 날 그녀의 유언을 지키기 위해 슈케 부부를 찾아 약국으로 갔습니다. 그들은 지금 막 점심 식사를 마친 뒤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약국에 있더군요. 나를 보자 그들은 버찌 브랜디를 내왔습니다. 나는 그것을 마시며 슈케 부부가 크게 감동받아 눈물을 흘릴 거라 기대하며 그녀의 모든 이야기를 전해주었죠. 하지만 슈케는 그 떠돌이 행상이자 온 세상을 유랑하는 의자 고치는 여자가 자신을 사랑했다는 것을 깨닫기 무섭게 마치 자신의 명예를 도둑맞은 사람처럼 펄쩍 뛰며 격분했습니다. 그의 아내 역시 화를 내며 소리치더군요. 그 거지 같은 여자가? 어디서 감히... 이게 말이 됩니까, 의사 선생님? 이건 남자에겐 정말 끔찍한 일입니다. 그 여자가 살아있을 때 이 사실을 알았다면 경찰에 신고해서라도 그 여자를 감옥에 쳐넣었을 겁니다. 평생 감옥에서 썩게 만들었을 거예요. 난 더 이상 그에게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알 수가 없더군요. 하지만 제 의무를 완수해야 했습니다. 그녀와 약속했으니까요. 그녀는 자신이 평생 모은 돈을 당신에게 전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거지 같은 여자가 어디서 감히... 이천삼백 프랑에 달하는 돈입니다. 네? 지금 얼마라고요? 이천삼백 프랑입니다. 하지만 내가 알려드린 소식이 당신을 몹시 불쾌하게 만든 것 같으니 그 돈은 불쌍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것이 좋은 방법일 것 같군요. 슈케 부부는 충격받은 나머지 꼼짝도 않고 날 뚫어지게 바라보았습니다. 나는 가방에서 그녀가 남긴 돈을 꺼냈습니다. 온 마을을 떠돌며 온갖 사람들의 손을 탄 금화와 지폐가 어지럽게 뒤섞여 있는 돈을 꺼내 보이며 다시 한번 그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음, 여보, 이 돈이 그 여자의 유언이라면 내 생각에 이 돈을 굳이 거절한다는 것도 나쁜 일인 것 같아요.
그녀가 죽기 전 했던 마지막 부탁이니 그 돈을 받겠습니다.
좋은 일에 쓰겠습니다. 나는 그녀가 남긴 돈을 그에게 전달하고 곧장 약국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슈케가 나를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러더니 다짜고짜 이렇게 묻더군요.
내 기억에는 분명히 그 여자가 타고 다니던 마차가 있었는데 혹시 그 여자 마차는 어떻게 하셨나요?
손대지 않았습니다. 원한다면 마차를 가져가세요. 좋습니다. 그게 좋겠어요.
그 여자 마차를 분해해서 우리 집 채소밭에 오두막을 하나 세우려고요?
좋을 대로 하세요. 그녀가 늙은 말 한 마리와 개 두 마리도 남겼습니다. 그것도 드릴까요? 그러자 그는 놀라서 걸음을 멈추더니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이, 천만에요. 내가 그것들을 어디에 쓰겠어요. 늙은 말과 개는 선생님 마음대로 처분하세요.
그는 나에게 손을 내밀었고 나는 그와 마지못해 악수를 했습니다. 어쩌겠습니까? 한 고장에서 의사와 약사가 서로 적이 될 필요는 없으니까요. 난 그녀가 남긴 개들을 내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늙은 말은 넓은 뜰을 갖고 계신 신부님께 드렸어요. 마차는 슈케의 오두막을 짓는 데 쓰였습니다. 슈케는 그녀에게 받은 돈으로 철도 채권을 구입했다고 합니다. 의자고치는 여인. 이것이 내가 평생을 살면서 목격한 단 하나의 고귀한 사랑입니다.